안녕하세요. 112동 입주민입니다. 4월 2일 토요일 소화전 윗부분에 생후 7개월 된 저희 애기 이름이 적혀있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일반 택배기사나 배달부가 적어놨다고 하기엔 아직 7개월밖에 안 된 애기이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로 인지하였으며 다른 호수도 확인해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112동 1층을 제외한 2층부터 각 세대 앞 소화전에 입주민 성함이 적혀 있었으며 확인할 수 있는 각 세대의 요청을 구해서 이름 대조한 결과 현재 거주하고 있는 입주민의 이름과 동일하였습니다. 특이점은 남성의 이름은 매우 적었으며 주로 여성 및 자녀, 노약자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부분은 저희 집 현관문 바로 옆에 5759, 맞은편 벽에 9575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었는데 네이버 검색해보니 아래와 같은 뜻이 있었습니다.
5759 고대 히브리어 사전 어린아이, 유아, 젖먹이. 이 글쓴이의 집에 생후 7개월 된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의 소행이란 거죠.
현재 112동, 113동, 114동, 107동 확인하였으며 모두 다 소화전 윗부분에 이름이 적혀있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모든 동을 다 돌아본 것은 아니지만 위 조사한 사항만으로도 충분히 전 세대에 이름이 적혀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4월 3일 일요일 경비실에 신고하였고 심각성을 말씀드린 후 증거가 될 수 있으니 낙서는 지우지 말고 경찰에 신고할 수 있도록 조치를 요청드렸습니다. 경비실에서도 이걸 인지하였으며 관리사무소에 전달하겠다고 하였으나 관리사무소에서는 자치회장님께 따로 보고하지 않았으며
이 부분은 4월 5일 그 통화가 확인된 부분이고요. 이거 기록이 있다라고 하네요.
심지어 112동 이름이 적혀있는 낙서를 지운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112동 총 4개 층 모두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 집 앞 낙서를 지운 관계로 따져 물었더니 사모님이 걱정하셔서 저희 집만 지웠다고 얘기하였으나 확인 결과 총 4개 층 이름을 지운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이 사항에 대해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으며 경찰에 신고하고 범인을 잡기보단 이 상황을 쉬쉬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는 관계로 직접 주민들께 심각함을 알리고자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입주민의 이름이 유출되어 남이 인지하고 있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아파트 전체에 입주민 이름이 적혀있는 부분을 경찰에 신고하고자 하오니 각 세대 소화전 윗부분 확인 부탁드리오며 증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 당분간 지우지 말고 증거사진 남겨놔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잠실에 사는 저희 언니 아파트에 일어난 주류 언론은 아니지만 마이너 언론인 파이낸셜 뉴스에서도 다뤘던 내용이에요. 이거. 소화전의 아기 이름과 의문의 숫자 5759 미스테리 풀렸다. 그들의 조사와 사실 확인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우체국 직원이 배달 편의를 위해서 이름을 표기한 것으로 드러났다. 우체국 자체가 정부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deep state 기관인데, 근데 얘네가 배달의 편의를 위해서 여러분 집 앞에다가 그 소화전 위에다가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 이름을 적어놨대. 적어놨대. 배달 편의를 위해서. 근데 그 적은 사람들의 이름이 주로 여자나 아이들이나 노약자 이런 사람들 위주라는 거예요. 끌고 가기 쉬운 애들. 그래서 관리사무소에다가 연락했더니만 이 관리사무소에서는 자치회장에게 보고를 하지 않은 거야. 전화를 보고를 안 했대 아예. 그리고 나중에 이 모든 자료들 이런 증거들은 전부 다 지워버린 그런 상태이고요. 사실 아까 경찰에 신고하고 이런 대목에서부터 여러분들 느꼈어야 돼. 경찰 어차피 한 편이야 거의 다. 그러니까 우체국이 했다는 거는 우체국이 지금 이 글을 그 문 앞에다 그 글 이름을 썼던 그 주체란 말씀이에요. 근데 얘네가 주체가 됐다라는 것은 글쎄요, 관리사무소 그런 수준에서 되어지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자치회장이라든지 이렇게 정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파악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과의 어떤 정부와 어떤 그런 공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놈들 아니면 또 불가능하다 말씀이에요. 지금 흥분해서 말이 안 나오는 느낌 오시나요 지금? 끔찍한 일이 될 뻔했던 사건에 높으신 분들이 제법 개입돼 있다. 그리고 지금의 주류 언론은 당연히 침묵하고 있다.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 있어요. 서울 잠실에 사실 정도면은 이 재력이 없는 집안 아닐 텐데 휴대폰 다들 있으실 텐데 이런 상황들 바로 좀 촬영을 좀 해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증거가 되잖아요. 그잖아요. 이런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진짜. 혹시 지금 보시는 분들 가운데 이 내용의 주인공 있으시면요, 그 찍어놓은 자료 혹시 있으시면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이든 뭘 통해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조금 극단적인 추측도 들긴 해요. 그러니까 뭔 말씀이냐면 2022년도 4월 달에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요. 다시 저와 그리고 세상의 진실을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부디 좀 없어졌으면 하는, 제발 좀 심판했으면 하는 바로 그 사람들, 이 deep state라는 놈들, 이놈들 암약하고 있고 사실은 나쁜 애들이잖아. 그런 애들 지금 골라가지고 지금 그 혹시 white hat, 물론 믿진 않아 지금도. 근데 그런 세력들이 이렇게 좀 deep state를 약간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이거? 그러니까 지들도 deep state들인데 낮은 애들 얘네들 좀 <clears throat> 정리하는 과정이 아니었나 하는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거예요. 팀 킬이죠, 팀 킬. 그동안 잘 빼먹었으니까는 얘네들 이런 식으로 인신 공양을 해라.
우체국 직원이 배송의 편의를 위해서 세대 구성원들 이름을 소화전 위에다 쓴다고요. 그리고 고대 히브리어로 어린아이를 뜻하는 5759는 적은 적이 없다라고요. 경찰은 5759라는 번호가 전 세입자, 예전에 살던 사람, 그 사람과 관련된 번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건 어떻게 알아, 지들이? 그쵸. 잘 생각해보세요. 그걸 어떻게 알아, 지들이? 자신들의 추정을 사건 처리의 결과로 삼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에 대하여 무지한 자가 되지 말라. 주께서는 자신의 약속에 대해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디지 아니하시며 오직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들이 큰 소리와 함께 사라지고 원소들이 뜨거운 열에 녹으며 땅과 그 안에 있는 일들도 불태워지리라. 그런즉 이 모든 것이 해체될진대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느냐. 모든 거룩한 행실 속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날이 오는 것을 기다리고 서두르라. 그날에 하늘들이 불이 붙어 해체되고 원소들도 뜨거운 열로 녹으려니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분의 약속에 따라 의가 거하는 새 하늘들과 새 땅을 기다리는도다. 아멘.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땅은 마귀밭이에요. 마귀밭. 철저하게 다들 속아왔고 그들은 여러분들의 몸과 영혼을 노리고 있습니다. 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죽는 길을 차라리 택하세요. 예수님 한 분을 위하여 죽는 길만이 여러분들이 사는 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